말씀하세요.
네, 말씀 좀 드릴게요.
네.
인터넷 신청을 하시기 전에 저희가 이제 가장 먼저 미리 준비해야 될 사항이 있어요.
네.
반드시 유효한 여권 번호가 있어야지만 저희가 투표를 하실 수가, 신고 신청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아, 여권 번호가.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도 약간 이제 말이 많이 있긴 한데요.
네.
저희가 실제적으로 그 사람의 이제 선거권이 있는지 여부를 파악을 하기 위해서는 유효한 여권 번호 정도는 저희가 이렇게 해야지 저희가 본국에 있는 거랑 매치가 되기 때문에요.
그렇죠. 그렇게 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반드시 유효한 여권 번호를 미리 준비하시고 신고 신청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인터넷 신고 신청을 하실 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웹사이트 또는 스마트폰을 이용하셔서 재외선거라고 인터넷으로 치시면 재외선거 홈페이지가 있거든요.
네.
그쪽으로 접속을 하시면 됩니다.
인터넷에서 어디로 들어가세요? 구글이나 이런 데 됩니까?
아무데나 재외선거라고 그냥 한글로 치시면 예, 저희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재외선거 홈페이지가 있거든요.
아, 예, 들어가서.
네, 그쪽으로 들어가셔서 이제 쉽게 이렇게 접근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거기에도 이제 여권 번호는 있어야 되겠네요.
처음에는 이제 거기 접속을 하시면 본인이 국외부재자인지 재외선거인지 선택을 하도록 하고요.
네.
그리고 자기의 본인의 이메일 주소를 쓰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이메일 주소를 쓰면 그 본인의 그 이메일, 그러니까 본인이라는 걸 유효성 검증을 그 이메일로 그게 가도록 돼 있어서 제가 제 개인 이메일을 열면 거기로 온 그거를 클릭을 하면 이제 신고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네. 아, 그렇군요. 아우, 많이 좋아졌네, 이제. 전에는 총영사관까지 갔는데, 이제 그럴 필요 없이.
네. 그리고 또 전자우편도 가능하고요.
네.
예전에 대선 때 마지막에 저희가 전자우편을 했었는데요.
네.
전자우편으로 저희가 직접 그 첨부서류와 함께 신고 신청서를 전송해 주실 수도 있고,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편으로 저희 총영사관으로 보내주셔도 되고요.
네.
그리고 총영사관 민원실로 방문을 하시든지 아니면 제가 순회영사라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뭐 마트라든지 이런 데 저희가 그 순회 접수를 하고 있을 때 그때 제출해 주시면 되는데요.
음.
15일 날 저희가 이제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민원실에서 저희가 방문 신청을 받습니다.
네.
그래서 아침 8시 반부터 오후 4시 반까지 저희가 총영사관 민원실을 개방을 할 거니까요.
네.
네, 그날 오실 분들은 미리 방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15일, 이번 주 이제, 일요일이죠.
네.
11월 15일. 아, 이날도 이제 총영사관에 김은하 영사 나와 계시고요. 아, 그래서 재선거인 등록 신청을 받습니다. 서류가 여권만 가져가면 되는 겁니까?
국외 부재자 같은 경우는 여권만 가지고 오시면 되는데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영주권자 같으신 분들은 영주권 카드를 가져오셔야 됩니다.
아, 영주권 카드를.
그래서 여권과 영주권 카드를 준비해가지고 그 부분을 가지고 오시던지 아니면 전자우편이나 메일로 보내실 때도 그 사본을 첨부해서 보내시면 됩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아주 많이 편해지고 좋았는데 이제 궁극적으로는 이 투표조차도 이제 인터넷으로 하거나 부재자 투표로 해서 우송을 하든가 그렇게 이제 바꿔줬으면 하는 것이 이 지역에 사는 우리 한인들의 이제 희망이 되겠습니다.
네. 예.
점차 아마 그런 것이 이루어지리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 종전 선거에서 그러니까 개선된 사항은 꽤 있는 편이에요.
그럼요. 그리고 지금 국회 계류 중인, 법 계류 중인 사항도 지금 뭐 많이 발전된 사항들이 많이 계류 중인데요.
네. 네.
그런 부분이 이제 조속히 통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국회가 싸우느라고 아직 지금 그런 걸 통과 못 시키고 있나 보네요.
더 좀 큰 사항들이 <laughs> 생겨가지고요.
<laughs> 네.
지금 약간 지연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아유, 국정교과서 건이 빨리빨리 좀 처리돼야 이 재외국민 선거도 개선된 거로 여러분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선거 관련해서 이제 그 김은하 영사가 전하고 싶은 말씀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좀 안내 좀 해주세요. 뭐를 좀 알아둬야 되는지 우리. 네.
그 재외선거 자체가 약간 좀 복잡하다 보니까 본인이 국외부재자인지 재외선거인지 명칭 자체도 좀 헷갈리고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헷갈리시거나 어려우시면 저희 총영사관으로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네. 네.
그리고
전화번호 좀 알려주세요.
전화번호는 저희가 잠깐만요.
네. 206 441 1011.
네. 441-1011에서 4번이고요.
네.
저희 그 직통번호는 400번을 누르시면 됩니다.
교환이 이제 필요합니다.
네.
교환 익스텐션 넘버 400번.
네.
총영사관에 이제 일반 전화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206 441 1011, 206 441 1011에서 1014까지 하시면 됩니다.
네네.
4대 전화가 열려 있고요. 그리고 선거 관련한 문의는 교환 400번으로 하셔서 김은하 영사를 바꿔달라고 하시든가, 그것도 장로가 있죠?
네, 장은정 행정원이 있습니다.
장은정 행정원이 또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문의에 친절하게 답해 드리라고 생각합니다. 꼭 알아야 될 사항들 많이 있으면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더.
꼭 알아야 될 사항은 <laughs> 우선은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건 인터넷 신고 신청 사이트를 꼭 알아주셨으면 하고요.
네. 네, 다시 한번 알려주세요.
네.
인터넷으로 들어가서 이제 검색을.
ova.nec.go.kr 또는 이제 더 찾기 쉬우시려면은 그냥 한글로 재외선거를 치시면 ok.nec.go.kr이라는 재외선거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러면 그거는 뭐 구글에서 검색하든가 야후에서 검색하든가 뭐 다음에서 하든가 다 된다는 말씀이죠.
예, 어디서든 검색하셔도 됩니다. 네네. 재외선거, 예. 네네.
재외선거만 찍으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가 나오고 거기서 이제 그 다음에 어디로 들어가라고요?
그러면은, 예. 네, 재외선거. 거기 딱 들어가시면은 이제 신고 신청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네. 네.
거기를 클릭하시면 신고 신청 사이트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신고 신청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그걸로 신청을 하시면 이렇게 힘들지 않게 처리가 되겠습니다.
네.
꼭 이제 여권 번호는 꼭 알아서 놓고 들어가셔야 되겠고요.
맞습니다. 네.
네, 거기에 이제 지시하는 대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아, 그리고 또 인터넷 신고 신청하실 때 이제 저도 한번 시험 운영 때 한번 해봤는데요.
네.
주소나 이런 거를 쓴 란이 나옵니다.
네.
근데 주소나 이런 부분이 이제 정확하게 모르실 경우에는 중간에 포기하실 수 있겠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아, 자기 주소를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이제 말씀드렸듯이 오래전에 했다거나 아니면은 주소가 없으신 분들은 한국 주소만 하십니다.
한국의 주소. 그건 얘기가 되네요.
그래서 또 만약에 영주권자 같은 분들은 원래 본적지를 쓰도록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걸 기억하고 계신 분들이 별로 없다든지 아니면 그렇죠.
나이 드신 분들은 기억 못하는 분 계세요.
그리고 뭐 주민등록번호를 정확하게 모르신다거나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주소 같은 부분은 저희가 정확하게 하지 않더라도 여권이 정확하다고 하면 저희가 이제 신고 신청 접수를 할 때 매칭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너무 자세하게 다 쓰시려고 하시지 마시고 만약에 그 자기가 있었던 그 뭐 지방 그 광역단체며 지방자치단체 쓰실 수 있으시는 데까지만 쓰시고 그러면은 저희가 여권번호랑 본인 개인 정보랑 매치를 시켜서 정확한 주소를 저희가 받아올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저도 뭐 이제 한국 떠난 지 오래됐습니다만, 기억은 나의 옛날 살던 동네 서울 서대문구 북아현동 산 32에 11호.
네.
뭐, 그 정도까지 생각이 나는데, 그 이상은 또 생각이 안 나고, 뭐 주민번호도 기억은 납니다.
<laughs> 네. 네네.
근데 그거 어르신들이 또 기억 못하는 수도 있는데, 그래도 여권을 갖고 다 이렇게 서로 검색이 가능하니까 포기하지 마시라는 말씀이죠.
네. 네. 네, 네. 혹시 진행하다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한번 문의하시고요.
네.
특히 주소를 많이 사람들이 어려워하시더라고요. 또 한국의 지금 주소 체계가 좀 바뀌어서 저희가 뭐 새 주소 이렇게 바뀌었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동까지 쓰신다거나 아니면은 자기가 아실 수 있는 데까지만 쓰시고 진행을 하시면 저희가 이제 매치 시켜가지고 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노래도 있습니다만 포기하지 마 하는 것이, 네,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같이 협의해서 하면은 여권만 있어도 다 처리가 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이거는 어떻습니까? 이번에 이제 신고하면 또 다음에 또 선거 있을 때 그게 또 그대로 유지됩니까? 이사 가지 않는 한?
네, 국외 부재자 같은 경우는 이제 국외 부재자는 말 그대로 저희가 잠깐 이렇게 나와있는 유학생이라든지
네. 네.
주재원이기 때문에 국외 부재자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선거가 있을 때마다 신고를 하셔야 되고요.
네. 계속해야 돼요. 그렇군요.
이제 영주권자 같은 분들은 이제 계속적으로 계실 분들이라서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 저희가 영구명부제라는 것이 지금 국회에 계류 중인데요.
네. 아, 그게 계류 중에 있군요.
예, 그것은 지금 제가 확실하게 뭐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네.
만약에 그게 통과가 된다고 하면 다음 선거 때는 이제 신고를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렇군요. 네. 점차 이제 국회의원들도 사람이니까 우리 해외에 사시는 우리 한인 여러분들의 불편한 점을 해소시키기 위해서 법을 바꾸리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선거가 이제 눈앞에 다가섰는데요. 재선거인 등록 신청 11월 15일 이번 주 일요일부터 내년 2월 13일까지 계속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투표, 네, 재외국민들의 투표는요, 내년 3월 30일부터 4월 4일까지, 3월 30일부터 4월 4일까지 6일 동안 투표소에 가셔서 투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문의사항 아까 전화로 알려드렸죠. 206-441-1011, 206-441-1011에서 14까지, 11에서 14까지 4대 전화입니다. 그리고 교환 400번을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투표권자에게 이제 꼭 하고 싶은 말씀 계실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굉장히 어렵게 도입된 재외선거이기 때문에 저희가 또 동등하게 주어진 또 나의 한 표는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남들이 하겠지 하고 이렇게 무관심하지 마시고요.
네.
본인의 권리를 반드시 행사하셔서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꼼꼼하게 좀 살피고 이렇게 현명하게 판단한다면 좀 더 나은 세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예, 예, 맞습니다. 아, 이 선거를 이제 재외국민들 선거를 직접 공정하게 처리하기 위해서 한국에서 직접 이제 김은하 영사 오셨는데요. 우리 김은하 영사를 위해서라도 여러분들, <laughs> 네, 꼭 선거 이제 등록하시고요. 미국에서도 유권자 등록하잖아요.
맞습니다.
무조건 시민권자가 무조건 투표장 가는 게 아니고 유권자 등록을 해야만 투표권이 주어집니다.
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재외선거관리위원회가 이미 설치가 됐고요. 또 여러분들이 직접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재외선거인 등록 신청. 이번 주 일요일 11월 15일부터 내년 2월 13일까지 하실 수 있겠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인터넷이나 우편으로 해도 되고요. 우편으로 하려면 근데 뭐 필요한 그 자료가 있기 때문에 미리 한번 검색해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디를?
네, 저희가 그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나 저희 총영사관 홈페이지에 그 신고 신청 서식을 올려놓을 테니까요.
네. 아, 네.
거기서 다운받아서 작성하셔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그럼 그것도 역시 재외선거를 찍어서 네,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우편으로 보내시면 되겠네요.
아, 네네.
네, 네. 그렇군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자세한 문의는 206-441에 1011에서 1014까지로 해주시고 했고요. 교환은 400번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주시애틀 총영사관의 김은하 영사님 나오셔서 재외국민 투표, 이번이 국회의원 선거가 제20대, 네, 제20대 국회의원 선거 여러분들이 투표에 대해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앞으로 이제 자주 좀 나오셔야겠습니다.
네, 자주 전해드리고요.
네. 네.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반드시 꼭 유권자 등록은 반드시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죠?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